수연이 엄마는 몸이 아파서 도심 속 병원으로 치료를 받으러 떠나셨어요. 수연이는 외할머니 댁으로 오게 되었지만 엄마 없는 하루는 무척 길고 쓸쓸했어요. 마을 담장에 기대어 앉은 수연이의 눈동자엔 슬픔이 가득했답니다. 엄마, 언제 다시 오는 거예요? 어느 날 뒷마당에서 노랗고 반짝이는 꽃을 하나 발견했어요. 이 꽃 어제는 없었는데? 수연이의 궁금한 눈빛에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그건 원추리란다. 하루만 피고 지는 꽃이야. 하지만 다음 날 또 새로 핀단다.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또 꽃이 피어나지. 수연이는 새로 피어난 원추리 꽃을 보며 웃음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평상에 앉아 노란 꽃을 그려보기도 하고 꽃잎에 손을 얹고 소원을 빌기도 했어요. 엄마, 여기 꽃이 있어요. 하루만 피는 꽃인데 매일 다시 피어요. 저도 매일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연이는 원추리 꽃잎을 눌러 책갈피로 만들고 엄마에게 편지를 썼어요. 초롱불 아래 작지만 따뜻한 밤이었지요. 며칠 뒤 할머니가 건넨 봉투 속엔 엄마의 편지가 있었어요. 수연아, 나도 매일 널 생각하며 원추리 꽃을 보고 있어. 우리 다시 만나면 함께 꽃을 심자. 수연이의 눈엔 다시 희망이 피어났어요. 어느덧 가을이 찾아왔고 회복한 엄마가 수연이를 찾아왔어요. 둘은 함께 원추리를 심었답니다. 원추리는 하루만 피지만 사랑은 매일 새로 피어나니까. 수연이는 활짝 웃었어요. 7월에 이쁘게 피는 원추리는 기다리는 마음 또는 하루만의 아름다움이란 꽃말을 가진 꽃입니다. 하지만 매일 새로 꽃을 피우는 모습에서 근심을 잊게 하는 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여름꽃 원추리 이야기였습니다.